안녕하세요, 우드리예요. 누구나 쉽게 만들 수 있는 라탄 그린바구니 만들어 볼게요. 구성은 합판과 환심, 추가적으로 나무송고, 줄자, 공예용 가위, 분무기 필요합니다. 환심은 약 십 분간 물에 담궈 준비해 주세요. 물에 미리 담궈 놓은 환심을 풀어 날대를 오십 센티미터 열한 개 잘라 준비할게요. 뼈대가 되는 날대, 날대를 기억해 주세요. 라탄심을 마르지 않게 물에 담그거나 분무기로 계속해서 분사해주는데 이는 라탄심이 끊어지지 않고 쉽고 부드럽게 작업할 수 있습니다. 라탄심은 작업하기 약 십 분 전에 미리 담궈 준비해주세요. 오랜 시간 담궈두면 변색이 되거나 거스러미가 생겨요. 주의하세요. 날대 오십 센티미터 열한 개 다 준비되었나요? 양면 유브이 코팅된 자작합판에 날대를 끼워 넣을게요. 라탄심을 꽂아 당기면서 밑바닥 라탄심도 꾹꾹 눌러주세요. 라탄심을 합판 타공 자리에 꽂고 있어요. 꽂아 잡아 당길 때 라탄심을 양쪽 끝 길이를 맞추고 합판 밑판에 라탄심이 뜨지 않도록 꾹꾹 눌러주세요. 날대를 합판에 끼워 잡아 당길 때 양쪽 끝 길이를 맞추고 합판의 밑바닥도 라탄심이 뜨지 않도록 꾹꾹 눌러요. 라탄심이 건조하면 끊어질 수 있으니 분무기로 물을 충분히 분사해주세요. 촉촉한 상태를 유지하면서 작업해주세요. 코코넛 화분이 라탄 커버를 만나 더 예뻐질 수 있도록 사이즈 맞춰 만들어 볼게요. 분무기로 날대에 물을 충분히 분사해주세요. 날대를 바깥으로 마사지 해볼게요. 날대의 각도가 바깥으로 퍼져 있음을 확인해 주세요. 물에 미리 담궈 놓은 환심을 풀어 화면과 같이 날대 안쪽에서 시작해서 바깥쪽, 안쪽, 바깥쪽, 안쪽 사리대를 엮어볼게요. 사리대가 시작점에 왔을 땐 바깥쪽으로 시작됩니다. 확인이 되시나요? 바깥쪽, 안쪽, 바깥쪽, 안쪽, 바깥쪽, 안쪽 계속해서 반복해 주세요. 이는 막엮기라고 합니다. 사리대를 진행하는 오른손 라탄심을 잡아당기지 않고 날대를 지나온 사리대를 왼손으로 밑으로 합판과 가까이 밀착밀착하여 내려주세요. 쫀쫀하게 엮으려고 오른손을 잡아당기면서 진행하다 보면 사이즈가 좁아집니다. 사리대를 엮으면서 전체적인 사이즈와 모양을 확인해 주세요.
사리대 한 줄이 끝나가고 있습니다. 라탄심이 건조하면 끊어질 수 있으니 물을 충분히 분사해 주세요. 화면과 같이 바깥으로 마사지 해주세요. 사리대를 마무리하고 이어볼 거예요. 사리대가 날대 바깥쪽 길이까지 되더라도 마무리는 날대 안쪽입니다. 안쪽에 넣고 마무리를 할 거예요. 바깥쪽까지 길이가 되더라면 짧지 않게 잘라주세요. 새 라탄심을 이어볼게요. 미리 담궈놓은 환심을 풀어 안쪽에서 마무리가 된 사리대 밑에 넣고 시작해 바깥쪽, 안쪽, 바깥쪽, 안쪽 다시 막엮기를 반복해 볼게요. 사리대를 이은 시작점에 다시 왔을 땐 바깥쪽에서 시작함을 확인해 주세요. 체크포인트입니다. 빠른 영상으로 막엮기 할게요. 막엮기는 계속해서 교차하며 진행됩니다. 위아래, 양옆 교차되고 반복된다면 실수한 곳이 있을 거예요. 그럼 다시 풀어 막엮기 반복해 주세요. 사리대 한 줄이 끝났어요. 사리대가 날대 바깥쪽 길이까지 되더라도 마무리는 날대 안쪽에서 할 거예요. 안쪽에 넣고 짧지 않게 잘라주세요. 원하는 크기가 있다면 물건을 넣고 확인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사이즈를 여유있게 하려고 날대를 바깥쪽으로 더 마사지 해볼게요. 건조하면 라탄심이 끊어질 수 있으니 마사지 전에 분무기로 물을 충분히 분사해 주세요. 새 라탄심을 이어볼게요. 안쪽에서 마무리된 사리대 밑에 넣고 시작해 바깥쪽, 안쪽, 바깥쪽, 안쪽 다시 막엮기 반복하겠습니다. 진행하는 오른손 사리대를 잡아당기지 않고 날대를 지나온 사리대를 왼손으로 합판과 가까이 밀착밀착 내려주면 쫀쫀하게 막엮기 할 수 있습니다. 사리대 한 줄이 끝나가고 있습니다. 사리대가 날대 바깥쪽 길이까지 되더라도 마무리는 날대 안쪽입니다. 안쪽에서 넣고 짧지 않게 잘라주세요. 원하는 크기가 있다면 물건을 넣고 확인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새 라탄심을 이어볼게요. 미리 담궈놓은 환심을 풀어 안쪽에서 마무리가 된 사리대 밑에 넣고 시작해 바깥쪽, 안쪽, 바깥쪽, 안쪽, 바깥쪽, 안쪽 다시 교차해서 막엮기 반복해볼게요.
막엮기를 하다 보면 반복되는 실수가 생길 수도 있어요. 잘 교차가 되었는지 확인하면서 반복된 실수가 있다면 풀어 다시 막엮기 하면 돼요. 건조하면 라탄심이 끊어질 수 있으니 분무기로 물을 충분히 분사해 주세요. 사리대 한 줄이 끝나가고 있습니다. 사리대가 날대 바깥쪽 길이까지 되더라도 마무리는 날대 안쪽입니다. 안쪽에서 넣고 짧지 않게 잘라주세요. 새 라탄심을 이어볼게요. 미리 담궈놓은 환심을 풀어 안쪽에서 마무리가 된 사리대 밑에 넣고 시작해 바깥쪽, 안쪽, 바깥쪽, 안쪽, 바깥쪽, 안쪽 다시 교차해서 막엮기 반복해볼게요. 진행하는 오른손 사리대를 잡아당기지 않고 날대를 지나온 사리대를 왼손으로 합판과 가까이 밀착밀착 내려주면 쫀쫀하게 막엮기 할 수 있습니다. 사리대의 마무리는 날대 안쪽에서 하고 새 라탄심은 안쪽에서 마무리가 된 라탄심 밑에 넣고 시작해 바깥쪽, 안쪽, 바깥쪽, 안쪽 교차하여 막엮기 반복할게요. 사리대 막엮기 약 칠 센티미터 할게요. 막엮기 마무리도 안쪽에서 끝내주세요. 마무르기 하기 전에 물을 충분히 분사해 라탄심을 촉촉하게 해주세요. 날대를 둥글게 모양 잡아 한 칸 띄고 다음 날대에 끼워 넣을 거예요. 잘 끼워지지 않는다면 나무 송곳으로 공간 확보하고 빠지지 않도록 깊이 꽂아주세요. 날대 라탄심이 건조하면 작업 중에 끊어질 수 있습니다. 물을 충분히 분사해 주세요. 국화 마무르기 하고 있습니다. 반복해 볼게요. 날대를 둥글게 모양 잡아 한 칸 띄고 다음 날대에 끼워 넣을 거예요. 잘 끼워지지 않는다면 나무 송곳으로 공간 확보하고 빠지지 않도록 깊이 꽂아주세요. 국화 마무르기의 체크포인트는 비슷한 크기, 비슷한 높이, 비슷한 모양, 둥글기일수록 완성도가 높아집니다. 날대 라탄심이 건조하면 작업 중에 끊어질 수 있습니다. 물을 충분히 분사해 주세요. 날대를 둥글게 모양 잡아 한 칸 띄고 다음 날대에 끼워 넣을 거예요. 잘 끼워지지 않는다면 나무 송곳으로 공간 확보하고 빠지지 않도록 깊이 꽂아주세요.
마지막 날대는 처음 마무르기 시작한 지점에 끼워 넣을게요. 어렵지 않아요. 국화 마무르기의 체크포인트는 비슷한 크기, 비슷한 높이, 비슷한 모양, 둥글기일수록 완성도가 높아집니다. 사리대 라탄심은 안쪽에 두고 마무리해도 되지만 안쪽에서 더 빠지지 않도록 끼워 넣어 볼게요. 그린 바구니 안에 라탄심에 잘 끼워졌습니다. 화면을 확인해 주세요. 그늘에서 잘 말려주면 끝이에요. 잘 만들어졌나요? 여러분들의 그린 바구니도 궁금합니다. 후기를 남겨주세요. 그린 바구니 만들기 영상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뿅!